최초로 미국 LPGA에서 티칭 프로 자격을 따서 화제가 됐던 최혜영 프로가 귀국을 해서 자신만의 노하우를 팬들에게 선보였습니다. 김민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헤드업하고 오른손을 많이 활용하라. 골프를 치는 사람이 프로에게 이런 말을 듣는다면 무척이나 당황하게 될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미국 LPGA에서 클래스 A 티칭 프로 자격을 따낸 최혜영 프로. 최 프로는 국내 팬들에게 처음 선보이는 자리에서 헤드업을 하고 오른손을 활용하라는 믿기 어려운 주문을 내놓았습니다. 다시 말해 이런 고정관념에 따라 지나치게 경직된 스윙을 하게 되면 몸에 무리가 가게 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윙법을 찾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임팩 순간에는 머리가 살짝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굉장히 미소한 거지만은 그렇게 헤드를 움직여서 스윙을 하지 않고는 올바른 스윙을 할 수가 없고 스윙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백스윙을 천천히 하게 될 경우에는 다운스윙의 속도를 줄이게 돼 좋은 방법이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백스윙을 아주 가볍고 빠르게 하지 않으면 이 부분이 천천히 느리게 되지 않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느리게 되지 않으면은 모든 파워가 이쪽에서 빠지게 됩니다.
지난 93년 미국으로 건너가 33살의 늦은 나이에 처음으로 골프채를 잡은 최 프로는 자신만의 독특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 LPGA에서 이름난 티칭 프로로 떠올랐습니다.
지도자를 위한 아카데미를 설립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미국의 LPGA와 한국의 KLPGA를 이어주는 교량 역할을 하는 것이죠.
최 프로는 한국의 골프 수준을 현재에서 한 단계 더 높이기 위해선 체계적인 조기 교육.